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치과 위생사로서 업무 범위가 정해진 거라기보다는 그 전에는 저희가 그게 불법인지 아닌지 이런 걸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업무를 수행했던 것들이 나중에 그게 불법이라고 오히려 그게 지금 업무 범위가 확실히 되면서 저희가 원래 했던 거, 아, 이건 불법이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명확하게 어떤 일은 하면 안 되고 어떤 일을 하면 된다라는 것들이 아직 확실하게 명확하진 않지만 점점 명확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회원들이 또 문의를 많이 하는 부분도 있죠. 네. 실제로 제가 학교 다닐 때도 그랬고, 그러니까 맨 초기에 이 학교에 이 학제가 들어왔을 때 무엇을 기준으로 들어왔느냐가 되게 중요한 시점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게 니일레일이냐가 불거지게 된 것은 실제적으로 간호조무사, 치과 간호조무사라는 거를 제도를 치과의사협회, 대한치과의사협회가 결국에 만들면서 그 업무 영역을 구분을 명확하게 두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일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스케일링은 치과위생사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고 기존에 너무 알고 있었던 것들이 결국에 그들이 그 업무를 진행하면서 또 아니면 여태까지 어떤 면허자가 아닌 사람들이 병원에서 일을 하면서 사실 치과간호조무사라는 면허가 없지 않습니까? 자격도 없고.
네.
그 불분명한 자격을 만들면서 이런 문제가 불거진 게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예 제도를 만들 거면 확실하게 만들어서 업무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우리의 업무, 그다음에 치과 조무사의 업무를 만들던지 있지도 않은 직제를 만들어 놓고 지금 이렇게 업무, 그쪽 업무다, 이쪽 업무다 이런 걸 나누는 것도 저는 말이 안 되는 일 같습니다. 좀 위험한가요?
치과 위생사로서는 당연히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죠.
네네. 그래서 위험할 수 있겠지만 <laughs> 일단 저는 그런 걸 논의하는 것 자체도 제가 좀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이었던 거거든요. 아예 직제를 명확하게 만들어 놓고 그래서 실제로 저는 치과위생사들이 치과 간호조무사를 교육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명확하게 치과위생사가 하고 있는 일과 치과 간호조무사가 해야 될 일을 구분해서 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이 직종이 만들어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무슨 업무를 떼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결국엔 타 직종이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런 혼란이 벌어지는 거죠.
간호사도 간호조무사 치과, 그러니까 간호사도 간호조무사를 교육하듯이 치과위생사가 치과 간호조무사를 교육해야 되고 그 학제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러면 이런 설왕설래가 전혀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게 뭐 엑스레이 촬영부터도 그렇지 않습니까? 구강외 촬영은 만약에 방사선 치과 의사만 지금 실제로 현실에서는 할 수 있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 치과 의사가 지금은 거의 다 또 디지털로 되어 있는데 그게 디지털이 뭐가 어렵습니까? 각도 맞추고 얼굴에 위치 제대로 잡고, 그쵸? 디지털로 결국에는 다 컴퓨터가 다 해결해서 움직이게 하고 이동시키게 하는 건데, 그런 것조차도 결국에는 의사가 와서 뭐 스위치 누르고 가고, 지금 이런 일들이 불필요한 일들이 결국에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광중합기도 누가 해야 되느냐 이런 거 갖고도 지금 얘기들이 많은데, 실제로 그것도 웃기는 일이 아닙니까? 이 광중합 임시 충전은 결국에 누가 할 수 있는 거고, 광중합은 치과 의사만 할 수 있다 그러면 임시 충전하다가 의사를 불러서 광중합을 시켜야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 업무를 하다가도 진짜로 업무 자체가 이런 불필요한 누구의 업무냐 뭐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얘기가 오고 가는 게 저는 되게 이해가 안 가죠. 효율적이고 합리적이지 않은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실질적으로 한 해에 거의 5,000명 정도에 해당하는 치과위생사들이 배출되고 있죠. 근데 이제 그 5,000명 이외에도 2만 한 5,000명 정도가 지금 현재 그 치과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치과위생사 수가 2만 5천 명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치과는 16,000개에서 18,000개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 숫자들이 정말 정확한지부터 저희는 찾고 싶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계도 기간 동안 해야 될 일들이 뭐였냐면, 실제 치과위생사가 치과 병원, 의원 병원에 어느 정도 근무를 하고 있는지 근무 실태에 대한 조사를 치협이랑 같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지금 계속 치협이 실행해 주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어떤 용역을 갖고 그런 용역 조사를 필요로 하는 부분이 있었고, 실태 조사가 명확하게 돼야 정말 없는지 아니면 이쪽에 어느 쪽에 그렇게 많이 몰려 있는지 이런 게 돼야 어느 쪽에 더 집중해서 우리가 뭔가를 홍보를 할 것이냐 이런 거. 그다음에 뭐 그 외에는 치협이랑 함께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한다고 지금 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구인구직 사이트 같이 함께 하는 거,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계획을 하고 있고, 그렇죠. 그래서 병원들도 직원이 안 구해지는 것에 대해서 이게 한두 병원만 얘기하는 건 아니죠.
네.
근데 누구를 구하려고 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으셔야 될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병원들이 요즘 안 되니까 임금 낮은 연차 낮은 직원들만 뽑으려고 하니까 사람 뽑기 힘들다라는 말을 하시는 거고, 아마 연차 높은 직원들은 꽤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음,
취업을 못하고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는 그거 내가 필요로 하는 사람이 적시적시에 없다라는 말씀이시겠지만 그 외에 치과위생사는 많죠.
음.
실업자들이. 네.